캠핑을 갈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무엇인가요? 넓은 자연, 따뜻한 모닥불, 맛있는 바비큐. 그런데 이 낭만 뒤에 꼭 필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전기입니다. 스마트폰 배터리가 닳고 밤이 되어 조명이 꺼지고 캠핑용 냉장고가 작동하지 않는다면 어떨까요? 이 모든 순간이 불편함으로 바뀌고 즐거움은 금세 사라지고 맙니다. 생각보다 우리는 캠핑에서도 많은 전기를 필요로 합니다. 휴대폰 충전은 기본이고 블루투스 스피커, 조명, 선풍기, 커피포트, 심지어 티비나 노트북까지 사용하는 분들도 많죠. 그런데 문제는 야외에는 콘센트가 없다는 것입니다. 발전기를 사용하기엔 너무 무겁고 시끄럽고 기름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친환경 캠핑과는 거리가 멀죠. 그래서 요즘 캠핑족 사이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휴대용 접이식 태양광 패널입니다. 햇빛만 있으면 전기를 만들 수 있는 놀라운 기술. 그것도 무겁지 않고 접어서 쉽게 들고 다닐 수 있고 차량이나 텐트 옆에 간단히 설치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와 연결하면 스마트폰 십 대도 문제없고 파워 뱅크나 캠핑용 인버터와 조합하면 냉장고도 하루 종일 돌릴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 출시되는 패널들은 단결정 셀을 사용하여 고효율을 자랑합니다. 그 위를 감싸는 소재로는 이티에프이라는 강력한 보호막이 적용되어 스크래치와 열, 습기에도 강하고 수명도 깁니다. 비가 오거나 구름이 껴도 일부 발전이 가능할 만큼 성능이 안정적입니다. 더 놀라운 건 최근 제품들은 유에스비 C, 디씨, 엠씨사 등 다양한 포트를 지원해 노트북, 태블릿, 카메라, 배터리까지 충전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심지어 피디 삼 점 영, 큐씨 삼 점 영 같은 고속 충전 기술까지 적용되어 야외에서도 빠르게 기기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단순히 캠핑의 불편함을 해소하는 걸 넘어 진정한 전기 독립이 가능해졌습니다. 조용한 자연 속에서 스마트한 삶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방법. 그 중심에 바로 이 태양광 패널이 있는 거죠. 그리고 접이식 디자인은 공간도 절약해줍니다. 차량 트렁크나 캠핑 박스에 쏙 들어가고 사용할 땐 펼치기만 하면 설치 끝. 무게도 오 킬로그램 내외라 한 손으로 들 수 있습니다. 또한 친환경적인 점도 중요한 가치입니다. 휘발유도 배출가스도 필요 없고 자연을 훼손하지 않으면서 필요한 에너지를 직접 만들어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전기료도 들지 않고 캠핑 외에도 정전 대비용, 차량용, 여행용, 심지어 비상재난 대비용으로도 활용됩니다. 이제 캠핑에서 전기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그리고 그 전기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휴대용 접이식 태양광 패널입니다. 자연을 즐기면서도 편리함은 포기하지 마세요. 태양만 있으면 당신의 캠핑은 더욱 완벽해질 수 있습니다.